벚꽃이랑 좀 다릅니다. 세컨디. 무패로 한번. 와, 근데 펫이 좀 간지나게 생겼는데? 이런 펫 좋습니다, 여러분. 와, 시작부터, 어, 뭐야. 시작부터 십 단 만났나 했더니 나가셨어요. 아니, 뭐야, 시대 왜 나간 새끼들만 있어. 어, 이 새끼, 나, 이 새끼, 뭐, 핵, 핵, 시작하자마자 핵, 핵 만났어요. 핵 만나, 시작하자마자 핵 만나서 진짜 일 패, 영 승 일 패 생기면 진짜. 자, 여러분. 이번에는 안전하게 갑니다. 공격 안 갑니다, 저. 상대방 보고 갑니다. 상대가 이런 배지. 배지에 초보자 헬멧 끼고 있다. 그럼 바로 공격 가죠. 상대가 럭다다. 어, 쫄려, 쫄립니다. 야, 그렇게 숫자를 도배하라는 게 아니고. 한줄 육십 연승 하시면 팝업 드립니다. 연승은 못하고 육십 승 영 패로 가죠. 자, 일 승 영 패. 네, 재야 돼요. 좀 무서워 보이시는 분들이 있어요, 지금. 저런 분들. 근데 제일 작 같은 게 뭐냐면, 그겁니다, 여러분. 무덤에서 자리, 자리빨로 치는 거. 어, 우리 메리님 한 개 감사합니다. 아, 우리 메리님 한 개 감사합니다. 어, 잠깐만, 잠깐만, 잣됐다. 어, 거미줄. 어, 잣됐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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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섭다. 안전하게? 안전하게? 안전하게 할까? 나이스. 제발 그런 거 다트 같은 거 쏘지 마, 진짜. 아, 다트 있네. 시댕. 다트가 있어요, 여러분. 십억도 있습니다. 아, 시, 와, 나이스! 나이스! 자, 이승 영. 아, 근데 안전하게 해야 되는데. 바판도 진짜 성격 진짜 공격을 가네. 아니, 왜 이렇게 나가? 바판도 이, 이 쓰레기, 쓰레기 같은 놈. <laughs> 공격을 자꾸 가요. 어, 우리 메리님 두 개 감사합니다. 왜 저런 랜덤 하네. 랜덤밖에 안 돼요, 여기. 근데 패장은 왜 하는 거예요, 여러분? 레더장에서. 어차피 없어지잖아. 아, 스피드 삼으로 갈까, 여러분? 이는 솔직히 좀 느린데, 뭔가.
이도 빠르긴 한데 삼이 훨씬 빠르거든요. 거미줄, 거미줄 그냥 뿌려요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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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그러지마. 뭐지 이 기분은? 뭐지 작같은 기분은? 아! 시댕 조심하라. 고맙다 스파이야. 인간 탱크, 인간 탱크로 갑니다 여러분. 가볍게 먹어주고요. 오케이, 사 승 영 패. 아, 삼 승 영 패구나. 아, 저 깃발 때문에 근데 이거 그거 하기가 좀 힘드네. 점수, 아! 어, 시댕. <laughs> 이러고 시작하면 안 되는데. 그래도 우주가 있다. 와, 템 좋다. 그래, 다행히. 다행인 건 템이 좋아요. 어, 우리 메리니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. 아, 비, 아보키 광고 존나 하네. 거래온 줄 알았는데. 그거 똑같, 똑같지 못합니다, 이제. 걸로 넘어가시면, 아, 저는 주, 죽었구나 생각하세요. 나올 때 바로, 나올 때 바로 가두고요. 야, 내 거, 그거 어디 갔어? 파워, 나 긴 거 안 부시게 해놨는데. 안 부시게 해놨었는데. 내려올 때 바로. <laughs> 이거 빌리지는 예측샷이 가능합니다, 여러분. 시청자, 아까, 아까 칠백 명에서. 자, 사 승, 와우, 주메. 오나, 오냐잉. 메뚜기. <laughs> 여러분, 에, 아까 엔젤리카 형님 근데 어디 가셨나요? 나보고, 풍선 더, 풍선 쏘면 더 하라고 풍선 쏜다고. 그 형님분 사라지셨는데?
지금 오 연승이에요. 오 연승. 무패 가자, 무패. 아, 이런 맵은 도망 다녀야겠어. 무승부, 무승부 갑니다, 이 판 여러분. 공격 가면 오바예요, 이거. 아까부터 계속 말립니다, 이거. 무승부를 목적으로 해야 돼, 이런 맵은. 무승부를 목표로. 아, 우리 메리님 오 연승까지 감사합니다. 이 맵은 이기려고 들면 안 돼요. 아니요, 아니요. 자기랑 랩 비슷한 그런 거 없습니다. 아, 아, 이러지 마. 아, 나 이 시댕. 잣됐다, 잣됐다. 와, 발차기 나이스. 와, 나이스. 오케이. 한번 꼬라봐. 무승부 합시다, 그냥, 형님. 친한, 천한 용원님, 친한 홍, 친한 뭐야. 홍어랜다. <laughs> 나도 진짜 시댕 홍어라고 봤어. 일배충이라 그러겠지, 또? 저런 홍어 아이디 뭐 있는데, 저 새끼. 저런 거 말고. 일배충 아닙니다, 여러분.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 <laughs> 아이디를 잘못 봤어요. 가려져 있어가지고. 일배 아닙니다. 일배 개쓰레기, 씹쓰레기. 저 일배 아닙니다, 절대. 아, 그럼 이거 또, 배충 형님도 공격 오는 거 아니야? 아, 근데 공격하고 싶다, 갑자기 또. 우주선 타니까. <laughs> 일배 안 합니다. 제 목, 제 목숨 걸고 안 합니다. 아. 아, 시대. 잣됐다. 아, 잣됐다. 아, 잣됐다. 잣됐다. 네, 무승부 가죠. 야, 깃발, 깃발 좀 줘, 저 사람한테. 공격 못 오게. 한돌이, 방송으로 제욕 누너. 방송을 무슨 욕을 합니까? 욕 안 했습니다. 욕했나? 무승부 솔직히 노인정. 안 돼, 그래도. 아니, 이분 자신 있으면 왔겠지. 자신 있으면. 야, 깃발, 깃발 저분 좀 줘. 뭐, 캠프는 해적 나오면 안 잼. 해적 나오면 안 잼다고요? 이분 지금 해적 나오면은 뚜까 맞으실 텐데, 저한테. 째셔도. 이따 해적에서 뵙죠. 이분도 지금 도망가는 중이야. 저만 도망가는 게 아닙니다.
홍어, 홍어라 해서 그런가, 그러니까? 아이디 잘못 봐서. 근데 아이디 잘못 봤어. 대충 봤거든요. 보고, 보고 무패. 아, 이분도 무패라서 안전하게 하네. 그럼 나도 안 돼. 나도 무패야. 이 사람 근데 무패네, 이분. 와, 저분 존나 잘하네. 해적 나오면은 진짜 대가리 날려야겠는데, 여러분? 해적에서 한 명 무패 깨집니다. 그게 바로 저분이겠지만. 자, 잠깐만, 왜 이래. 저도 그거 정지, 욕설, 욕설 정지 저 많이 당했어요. 예를 들어, 말, 말, 지읒지읒. 새끼. 다 정지당했어요, 저. 아이디 팔던 건데. 로아즈입니다, 로아즈. 그래, 반갑다. 요거. 욕을 해서 정지당한 게 아니었죠. 아, 아 뭐야. 산삼 쓰려고 한 거 아닌데. 아이디가 저기, 아이디 자체가 욕이라서 영정이에요, 저런 아이디들은. 아이고, 메리님 여섯 개 감사합니다. 야, 아까 그 뭐야, 호거, 아, 홍어에 또 홍어. 아, 그 북어. 아, 진짜, 시댕. 진짜. 북어 그 사람 만나면 여러분, 해적에서 만났으면 좋겠다. 안 도망다닌다던데. 아, 근데 나 진짜 일배충 같네, 나. <laughs> 나, 나 왜 이렇게, 아니, 나 왜 이렇게 일배충 같아. <laughs> 진짜. 뭐, 북어였나, 북어? <laughs> 잠깐만. 길드 홍어였어요? 아니, 뭐, 내가 뭘 봤어. 그러니까 계속. <laughs> 아닙니다, 꼬미님. 왜 그러세요? 제 모든 걸 걸고 전 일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, 여러분. 어쩌다가 들어간 적은 있어요. 막 뭐, 의경, 제가 의경 알아보는데, 근데 일배 말투가 있어요, 여러분. 야, 의경 꿀이지 않냐? 막 하면서 막 무슨 말투가 있습니다. 저 진짜 한 번도 안 들어가봤어요. 검색해가지고. 궁금해서도 안 들어가봤어요. 제 모든 걸 걸게요. 거르는 거 다 갑니다. 크아, 크아템 겁니다. 야, 나, 나, 나 저거 먹고 싶어. 저거 하나 먹을 수 있, 무조건 먹을 수 있는데 저거 못 먹나? 뛸까? 아, 뛰, 뛰는, 뛰, 뛸 데도 없네. 홍어 일배. 일배 용어예요, 그게.
자, 지금 몇 연승인지 모르겠고요. 아무튼 무패. 풀키트 아니야. 아, 우리 메리님 일곱 개 감사합니다. 우리 메리님, 아유, 감사합니다. 야, 걸로 넘어가면, 넘어가면은, 뭐야, 이 새끼도 스파이네. 자기가 밟, 자기가 쏜 거 자기가 밟고요. 아, 얘는 근데 왜 이렇게 뭔가, 뭔가 한 번 더 움직이냐? 오케이, 자리 좋다. 아, 나 진짜 내가, 근데 내가, 내가 저 자리에 나올 걸 갑자기 생각했는데 잣 같다. 상대는 여긴데. 이 맵이 진짜 위험해. 이 맵이 제일 위험한 것 같아. 캠프랑. 패 생기기 제일 좋은 맵이에요. 유령을 선물로 드려야지. <laughs> 저분 진짜 불쌍하다. 와, 넘어왔는데도 불쌍해. 반폭으로 죽여보겠어요. 반폭! 아, 뭐야. 나이스. 전적, 전적 확인. 기점 가능하신가요? 불가능합니다.
지금 십일 승 영 패요. 지금 십일 연승째입니다. 야, 나 근데 캠프 잘해줬지, 진짜. 여러분. 저 캠프 고수 됐죠. 나 왜 이렇게 잘하냐, 캠프? 필드가 그나마 괜찮네요. 아니면 공공공육도. 캠프 일 등도 먹어야 되나, 이거? 거의 메뚜기고요. 그리고 씨, 아, 뭐야, 씨. 아, 잣됐다. 야, 잣됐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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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무서워. 아, 무서워. 살살해, 형. 아, 와, 우, 우. 아, 나 개새끼가 반을 몇 번을 쓰는 거야, 개새끼. 시댕, 로스 새끼 무패였어? 아, 이 새끼도 무패였네. 아, 진짜, 아, 시댕. 아, 우주선 괜히 내려. 시댕, 개, 시댕, 개, 샤댕, 개, 쇼댕, 개, 슈댕. 어, 나 시댕. 아, 아. 시댕. 찻 같다. 해적해졌어. 아, 녹화, 녹화.